안녕하세요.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께 저의 애마인 BMW 530i M 스포츠 패키지 소식을 전해드릴까 하는데요. 제가 이 차량을 작년 11월에 출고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현재 출고받은 지 한 10개월 정도 됐는데 몇 킬로 정도 주행했냐면 11,900km 조금 넘겼습니다. 그래서 12,000km가 안 되는 주행거리를 가지고 있는데 뭐 1년에 2만 킬로도 안 타고 15,000km도 안 탄 그런 컨디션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제가 그렇게 많이 차를 타는 편은 아닌 것 같고, 이 차를 구입하고서는 뭐 장거리도 많이 안 다녔고요. 정말로 딱 출퇴근 용도로만 구입을 했고, 또 제가 시승 차량을 많이 타다 보니까 그런 부분으로 인해서 기간 대비 거리수가 많이 안 늘어난 것 같기도 합니다. 그래서 10,000km 넘어가니까 얼마 전부터 트립 컴퓨터 이제 계기판에 정기점검 받으라고 팝업이 계속 뜨더라고요. 그리고 또 타이어 공기압 체크도 계속 떠가지고 겸사겸사 한번 가볼 겸 서비스 센터를 오늘 예약해서 지금 가는 길입니다. 일단 BMW 서비스 센터는 제가 처음 가는 거예요. 차량 구입하고 처음 가는 거고, BMW도 처음 구입했기 때문에 BMW 서비스 센터는 처음 가는 겁니다. 일단 거리로 말씀을 드리면 제가 최근에 이사를 했는데 지금 내비를 찍어보니까 15분 정도 거리에 가까이에 서비스 센터가 있습니다. 제가 지금 방문하는 서비스 센터는 BMW 코오롱 모터스 대치 지점이에요. 대치지점 서비스센터의 뭐 퀄리티라든지 뭐 서비스 응대, 그리고 그런 부분들은 어떨지에 대해서 오늘 한번 말씀드릴 예정이고, 제가 지금까지 어떤 차량을 소유해 왔는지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첫 차가 와이프 소나타였고, 두 번째 차가 메르세데스 벤츠 E30 쿠페였어요. 세 번째가 투싼이었고, 네 번째가 제네시스 G80 RG3 3세대 G80이었고, 다섯 번째가 이제 이 차량인 겁니다. 그래서 제가 경험해본 서비스 센터는 현대자동차, 그리고 제네시스, 메르세데스 벤츠, 그리고 오늘 가는 BMW, 이렇게 네 가지 서비스 센터에 대해서 오늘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합니다. 일단 현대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뭐 큰 불편함은 없었습니다. 일단 저희 집 바로 옆에 블루핸즈가 있었기 때문에 뭐 거리상으로는 10분이 안 걸릴 정도로 정말로 가까운 거리였고, 뭐 투싼이라든지 와이프 소나타 수리받는데 전혀 불편함 없었어요. 현대자동차는 서비스센터가 가까이 있고 수리비가 좀 저렴하다, 이런 부분들이 좀 장점인 것 같고, 메르세데스 벤츠 같은 경우에도 제가 효성 안양 지점에서 차를 구입을 했어요. 그래서 그쪽에서 서비스를 받았는데 메르세데스 벤츠 서비스센터 갈 때도 뭐 큰 불편함 없었어요. 뭐 예약도 잘 됐고 뭐 응대도 빨랐고 뭐 큰 불편함 없이 직원분들도 아주 친절하셨고요. 그래서 메르세데스 벤츠 탈 때도 전혀 불편함 없이 차량을 운행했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뭐 제네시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반년밖에 운행을 안 해서 서비스센터를 한 번밖에 안 가봤습니다. 근데 그때는 뭐 정기 점검이라든지 차가 고장나서 간 건 아니었고 차량 내부 결함 때문에 간 거였는데 그 부분을 뭐 원활히 해결해주지 못했던 부분도 있고 좀 해결이 안 됐던 부분, 그리고 제네시스를 샀지만 블루핸즈에서 서비스를 받았고 그렇게 뭐 친절히 응대를 받았다거나 그런 느낌은 아니었어서 제네시스에 대해서는 뭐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오래 소유한 차량이 아니었기 때문에 그 서비스 센터도 한 번밖에 안 가봐서 뭐 그런 부분들은 여기까지만 말씀드리도록 하고, BMW는 지금 처음 가는 거예요. 처음 가는 거라서 어떤 느낌일지 좀 저도 궁금하고, 그리고 보통 10,000km에서 한 15,000km 정도 되면은 이렇게 정기점검 받으실 때 되는데 어떤 항목들을 정기점검 받는지에 대해서도 오늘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원래는 한 5,000에서 6,000km대 길들이기가 끝나고 나면 제가 엔진 오일을 외부에서 한번 교체를 하려고 했었는데 뭐 바쁘다 보니까 정신이 없다 보니까 쭉 그냥 타다 보니까 어느새 이제 정기점검 주기가 와서 지금 서비스 센터에 가서 엔진 오일을 교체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저한테 셀프 세차 관련해서 물어보시는 분들 정말 많더라고요. 뭐 인스타 DM이라든지 메일이라든지 유튜브 댓글로 뭐 셀프 세차 어떻게 하세요? 카본블랙 컬러 관리 어떻게 하세요? 라는 그런 질문들이 많아서 제가 또 제 셀프 세차 노하우, 전문가는 아니지만 그래서 셀프 세차를 많이 해왔고 좋아하는 사람 중 한 명으로서 셀프 세차 노하우에 대해서도 한번 뭐 차량 관리법 이런 것도 한번 말씀드려볼까 합니다. 일단 이 차량을 구입하고 나서 저는 한 번도 이 차의 세차 관리를 다른 사람에게 맡긴 적이 없습니다. 외부 세차를 맡긴 적도 없고 계속 차량을 출고받고 지금까지도 항상 제가 세차를 해오고 있어요. 웬만하면 저는 발렛도 잘 안 맡깁니다. 또 발렛도 잘 안 맡기고 제 차를 원래 남 이렇게 주는 걸 별로 안 좋아해요. 그리고 저는 술도 거의 안 마십니다. 그래서 이 차를 사고 나서 거의 술 마신 적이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대리운전을 맡긴 적도 아직 한 번도 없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거의 저만 타거나 옆자리에 와이프만 타거나, 그래서 운전은 거의 100% 저만 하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래서 지금 BMW 코오롱모터스 대치 서비스센터를 가고 있는데 도착해서 좀 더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 차가 제 차인 것 같습니다. 네, 다시 서비스 센터로 왔어요.
그래서 지금 첫 번째 정기점검을 마치고 차에 탔습니다. 어떤 부분을 교체했냐면 일단 엔진오일 교체했고요. 두 번째는 마이크로 필터, 이 두 가지만 교체했습니다. 그리고 기본 점검, 다른 부분에 이상이 있는지 한번 살펴봤고, 아까 타이어 공기압 체크 등이 떠 있어서 그것도 다시 다 맞춰주셨어요. 그래서 요 세 가지 항목 체크했고 두 가지를 교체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서비스는 1시 20분에 제가 예약을 해놓고 제가 1시 10분 정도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1시 30분에 이제 담당 어드바이저 분이랑 얘기를 하고 어떤 부분 점검할 거다라고 얘기를 듣고 한 2시간 정도 소요가 된다고 하셔서, 그래서 서비스가 끝났다라고 연락을 받은 건 3시 반이었어요. 딱 2시간 정도 걸렸습니다. 그래서 뭐 서비스 받는 데 있어서 뭐 전혀 뭐 불편한 점은 없었고, 뭐 정기점검이기 때문에 정말 깔끔하게 그렇게 서비스를 받을 수 있었고, 어드바이저 분들도 너무 친절하셔가지고 부담스러울 정도로 그 정도로 친절한 어드바이저 분이어서 너무나도 만족했던 첫 번째 정기점검 후기였습니다. 고객 대기실로 봤을 때 서비스 센터가 그렇게 큰 것 같진 않았지만 뭐 정기점검을 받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불편 없는 그런 아주 친절하고 만족스러운 서비스를 보여준 것 같습니다. 그래서 BMW 서비스 센터에 대한 만족도는 일단 오늘 딱 한 번이긴 했지만 아주 높은 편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렇다면 이제 세차장으로 가서 제가 이 BMW 530i M 스포츠 패키지, 또 비도 맞아가지고 외내부가 더럽거든요. 그래서 직접 세차를 하면서 제 차량 관리 노하우에 대해서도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차장에 도착을 했고 그럼 본격적으로 바로 세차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세차용품은 항상 제가 트렁크에 싣고 다니기 때문에 트렁크에는 정리가 좀 안 돼 있는데 여기 버킷도 있고요. 버킷 안에는 용품이 엄청 많습니다. 보시면은 제가 어떤 용품 쓰는지 간단히 한 번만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맨 처음에 폼 건 같은 경우에는 저는 그냥 세차장에서 제공해주는 폼 건을 주로 씁니다. 아니면 카샴푸를 쓰기도 하는데 카샴푸는 이걸 지금 쓰고 있어요. 카샴푸 한 다음에 이제 철분 제거, 휠에 철분을 제거하기 위해서 철분 제거제 쓰고 있고, 그 다음에 물 한번 뿌리고, 그러면 이제 여기 부스에서 하는 건 거의 다 끝이 나고, 그 다음에 drying 할 때 이제 drying 하고 나서 창문 닦을 때는 이걸 쓰고요. 광낼 때는 두 가지가 있어요. 이건 카나우바 왁스고, 카나우바 왁스는 뭔가 좀 더 약간 쫀득한 그런 느낌이 있고, 이건 그냥 뭐랄까 좀 힘이 없거나 시간이 없을 때 좀 빠르게 물광 낼 때 이걸 쓰는 그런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여기 퀵 detailer 이것도 씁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홈쇼핑에서 구입을 한 건데 이제 뭐 광택 낼 때, 근데 저는 주로 이거를 휠 광택 낼 때 많이 씁니다. 그리고 타이어 광 낼 때, 타이어 광이 제일 중요하잖아요. 전 이 제품으로 타이어 광을 이렇게 묻혀서 많이 냅니다. 네, 타월 같은 경우에는 drying 타월 3개, 혹시 몰라서 이렇게 3개나 들고 다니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광내는 타월 2개, 그리고 미트, 그리고 이건 유리창 닦을 때 쓰는 타월. 그리고 트렁크에 뭐가 있는지 잠깐 말씀드리면, 제가 출근할 때 주로 운동화 신고 출근하는데 구두로 갈아 신을 때 실내용 청소기, 이거 혹시나 사고 났을 때 이렇게 수신호 하거나 이렇게 3m 뒤에 세워놓을 수 있게끔 경광봉 준비되어 있고, 그리고 이거는 막걸레, 그냥 안에 실내라든지 휠 닦을 때 쓰는 막걸레도 이렇게 좀, 막걸레는 좀 많이 필요하니까 실내 뭐 그 트림이라든지 닦을 때 이거 쓰고 있어요. 그래서 실내 가죽을 닦아도 됩니다. 가죽 닦아도 되고 실내 트림 닦으셔도 되고요. 지금 본격적으로 세차를 하기 위해서 장갑을 끼도록 하고요. 카드는 4,000원이라서 4번 찍어야 돼요. 네, 이렇게 물을 다 뿌렸고, 물을 뿌릴 때는 위에서부터 뿌려주시는 게 좋아요. 다 알고 계시겠지만, 네, 위에서부터 뿌리고 이번에는 폼건을 바로 뿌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폼건까지 간단하게 뿌려봤고요. 그래서 저는 주로 폼건을 이 세차장에서 제공해주는 폼건을 씁니다. 제 걸 따로 쓰지 않고. 그럼 또 장비가 너무 많아지니까 그냥 세차장에서 제공해주는 폼건을 사용하고 있고, 이렇게 폼건을 뿌리고 한 2, 3분 정도 불려주는 게 중요합니다. 지금 55분이니까 한 57분, 58분까지 좀 불릴게요. 그래서 불리는 동안에 저는 이때 아까 말씀드렸던 이 철분 제거제를 이때 휠에 뿌려주고요. 이렇게 그냥 넓게 도포를 해줍니다. 근데 이게 냄새가 엄청 독해요. 그래서 최대한 좀 멀리서 뿌려주시는 게 좋고, 보시면은 지금 제 차는 뭐 제가 관리를 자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철분이 그렇게 많이 나오지 않아요. 지금 원래 철분 많으면 보라색으로 막 피가 나오는데 많이 나오진 않는 편이고, 그래서 철분이 많은 차량들은 이렇게 뿌리면은 보라색 피라고도 표현을 하는데 보라색깔로 엄청 나오긴 합니다. 밑을 적셔서 바로 닦도록 할게요. 그리고 세차장 보면 보통 이런 스텝들이 다 있습니다. 이 계단들이 있어가지고 천장을 닦을 때는 꼭 밟고 올라가는 게 좋아요. 근데 이 미끄러우니까 좀 조심해 주시고 넘어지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특히나 이거 스텝 옮길 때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옮기다가 차 긁으시는 분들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 지금 휠에 피 나오고 있죠. 피, 보라색 피. 저렇게 지금 철분이 녹아져 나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차가 깨끗해지고 있다는 신호겠죠? 보통은 이렇게 한번 닦고 이 버킷에 물 담아가지고 이걸 한번 적셔줘야 되는데, 저는 성격이 급해가지고 버킷에 따로 적시지 않고 그냥 한 번에 닦습니다. 한 번에 좀 빨리 닦아요. 지금 설명하면서 닦느라고 좀 속도가 느린데, 그래서 이게 또 빨리 안 닦잖아요? 그럼 이 폼이 굳어요. 이런 데가 벌레가 또 가장 많이 달라붙는 부분이고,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차는 항상 제가 관리를 하고 있어요. 아직 누구에게도 맡기지 않았고, 그래서 이렇게 세차하면서 내 차에 대한 애정을 더 높여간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보면서 어디 내가 몰랐던 상처난 곳은 있나 이런 거 보면서 여기 기스 났네? 이거 언제 돌빵 맞았지? 약간 그런 차와 교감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또 셀프 세차를 하는 시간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이렇게 물까지 다 뿌렸고 이제 바로 drying zone으로 이동해서 drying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100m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네, 다시 주차를 하고 얼른 뒷정리 좀 하고 오겠습니다. drying을 할 건데 drying 하기 전에 저는 먼저 바로 닦지 않고 에어건으로 좀 물기를 제거한 다음에 닦습니다. 네, 이렇게 에어건으로 간단하게 물기를 제거하고 나면은 drying하기가 훨씬 편해요. 그래서 이렇게 간단히 제거하고 그 다음에 바로 drying 타월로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물기 제거도 똑같아요. 위에서부터, 모든 세차는 위에서부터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에어건으로 물기를 한번 제거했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쓱 많이 힘주지 않아도 이렇게 가볍게 이렇게 쓸어 내리듯이 물기를 제거해 주시면 물기가 되게 깔끔하게 제거가 돼요. 보시면 530i도 저공해 자동차입니다. 저공해 3종이에요. 무려 530i가 저공해 3종입니다. 그래서 공영주차장도 할인을 받으실 수가 있어요. 물론 혼잡 통행료 남산 135 터널은 내야 되지만 주차장 할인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또 큰 장점입니다. 이제부터 이 카본블랙 컬러의 진가가 나타나기 시작해요. 이게 차가 오염됐을 때는 잘 모르는데 이렇게 세차할 때 아, 진짜 이 색깔 정말 잘 골랐다. 아마 제 채널 보시는 분들 중에서 카본블랙 선택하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앞으로 이 카본블랙 출고 받으실 분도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이 컬러는 M 스포츠 패키지 전용 컬러입니다. 그래서 M 스포츠 패키지에서만 선택할 수 있어서 럭셔리 모델에서는 선택이 안 돼요. 그래서 아마 엄청 만족하실 겁니다, 이 컬러는. 그래서 물기 제거는 거의 다 끝났고요. 그 다음에 어디를 할 거냐, 보닛을 열 겁니다. 보닛까지 열어야 이제 진짜거든요.
보닛을 열고, 보닛을 왜 여냐면 지금 보시면 여기 보닛 안에도 거품이 가득합니다. 거품이랑 이 위쪽에 보면 위쪽에도 거품이 있고 이런 물기들, 그래서 저런 부분들도 닦아줘야 저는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그냥 가볍게 닦아주시면 돼요. 물기만, 거품이랑 물기 제거 목적으로 주로 닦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물기가 남아있어요. 여기 이음새 부분이죠. 보닛이 덮는 부분. 그래서 여기도 꼭 열어야 닦이는 부분이라서 열어서 닦아줘야 됩니다. 또 이럴 때 아니면 보닛을 언제 열어보겠어요. 보닛 열어서 내 차 상태도 한번 보고 세척도 해주고, 특히나 제일 중요한 부분이 이런 이음새 부분이거든요. 이음새 부분에 물기가 다 남아있어요. 이런 부분들을 깔끔하게 제거를 해줘야 됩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이 내가 얼마나 세차에 공을 들이느냐 안 들이냐의 차이예요. 제가 예전에 E클래스 쿠페 탈 때 그때는 셀프 세차를 많이 안 하고 주로 맡겼거든요. 외부 손세차를. 근데 그런 데 맡기면은 보통 이런 데가 거의 안 돼 있어요. 막 10만 원씩 주고 고급 세차를 해도 이런 데를 꼼꼼히 안 닦아주시더라고요. 셀프 세차 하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이런 부분이 또 디테일이거든요. 보시면은 이 파란색 보세요. 밝을 때 파란 느낌이 엄청 많이 나요. 여기랑 여기랑 지금 완전 컬러가 다른 컬러예요. 여기는 약간 블랙인데 여기는 또 완전 파란색이고, 그래서 정말 이 컬러는 보는 각도에 따라서 오묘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이제는 외부에 quick detailer를 통해서 광을 한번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광 낼 때는 그런 타월이 필요해요. 또 다른 타월입니다. drying 할 때랑은 다른 타월이기 때문에 이런 거 이렇게 반으로 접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가지고 오늘은 가볍게 이 quick detailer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거 광내기 전이에요. 광내기 전을 한번 찍으면 뭐 나쁘지 않은데 그래도 좀 아쉬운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광낼 때는 이 타월에 quick detailer를 좀 듬뿍 뿌려주시고, 그 다음에 이 손을 쫙 펴서 이렇게 한 방향으로 돌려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냥 가볍게 이렇게 돌려주시면 돼요. 그럼 아까 있었던 이런 물자국들도 없어지고 광이 점점 살아나는 걸 볼 수가 있죠. 광 내고 난 다음에 딱 영상을 보시면 와, 진짜 장난 아니다, 이걸 느끼실 거예요. 저는 주로 어떤 부위를 내냐면 보닛이랑 이 휀더 좀, 그리고 사이드미러 윗부분, 보통 제 눈이 많이 닿는 부분, 그리고 이 A pillar 기둥, 이 부분에 광을 좀 집중적으로 냅니다. 여기가 딱 앞에서 봤을 때 많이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한번 닦고, 이 제가 잡았던 부분은 안 묻어 있잖아요, 용액이. 그래서 이걸 뒤집습니다. 이렇게 뒤집어서 한 번 더 닦아요. 그러면 이제 광이 제대로 올라옵니다. 보이실까요? 아까랑 차이점이 완전 완전 미끌미끌거려요.
그래서 여기 손을 대보면 이 느낌이랑 이 느낌이랑 달라요. 여보 한번 손 대봐. 이렇게 이렇게 거꾸로. 여기 미끌거림이랑 여기 미끌거림이랑 다르지? 이게 다릅니다. 그래서 광을 내는 거예요. 이게 오염도 좀 덜 돼요. 광을 내면 먼지도 좀 이렇게 비껴 나가는 효과도 있고, 뭐 시각적으로도 멋있고 좋지만 이렇게 차를 관리하는데도 좀 더 용이하다는. 그래서 꼭 광을 뭐 다 낼 필요는 없어요. 그러기엔 체력적으로나 시간적으로도 너무 힘드니까 저도 차량 전체를 광을 내진 않습니다. 시선이 많이 가는 부분 위주로 광을 내기 때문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선택적으로만 내셔도 부담 없이 그냥 광을 내시는 방법이에요. 전 또 어디 하냐면 이 트렁크도 뒤에서 봤을 때 시선이 많이 머무르기 때문에 그래서 요 정도? 요 정도까지만 광을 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나서는 이제 실내 인테리어를 한번 닦아야겠죠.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인테리어 닦을 때는 이 막걸레를 사용합니다. 이거는 여기다 뿌릴 거예요. 어느 정도 적정량 뿌려주시고 도어를 열어서 여기 트림 부분, 도어 트림 부분이랑 우드 부분, 네, 요런 데 다 닦아도 된대요. 제가 엄청 알아보고 산 거거든요. 제 차에 쓸 거라서. 이런 부분은 다 닦아도 되는 제품이라고 합니다. 특히나 이런 데 많이 쓰니까 지문이라든지 먼지 많이 묻잖아요. 이런 데 특히 타고 내릴 때 여기 발 많이 스치니까 여기도 이렇게 닦아주시면 좋고, 여기 이 옆부분도 발 많이 닿죠. 그리고 제가 지금까지 아까워서 이걸 안 뗐는데 오늘 영상을 찍는 김에 이걸 한번 떼보겠습니다. 이게 아까워가지고 원래 바로 뗐었어야 되는데 저도 차를 아끼는 사람이라 못 뗐는데 오늘 뗄게요. 떼겠습니다. 착! 떼버렸어요. <laughs> 아, 떼니까 훨씬 멋있네요. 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여기도 닦고 이런 데 다 닦을 수 있어요. 실내 이런 데 먼지가 많은 부분 핸들도 닦을 수 있고, 특히나 제 차도 하이 글로시라서 지금 보시면은 먼지가 엄청 많아요. 제가 나름 최대한 깔끔하게 탔는데도 전 차에서 뭘 먹지도 않거든요. 그런데도 이렇게 먼지들이, 그래서 이런 데 하이 글로시도 이렇게 다 닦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이제 매트를 교체를 했는데 훕몰 카매트에서 매트를 하나 제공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거 왜 제공받았냐면 제가 기존에 쓰던 순정 매트가 있어요. 순정 매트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도 약간 차는 순정이지 순정파주의라서 주로 순정 매트를 썼는데, 여기가 운전석 뒤꿈치가 이렇게 닿는 부분이잖아요. 이렇게 엑셀이랑 브레이크 밟을 때 이거는 파여가지고 좀 불편해서 바꿔야지 생각하고 있었는데 마침 네, 코일 매트도 한번 써보자 해가지고 운전석에만 깔아놨어요. 요 끝에 보시면은 제 와이프도 A클래스도 코일 매트 쓰는데 그거는 이게 없어요. 엣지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 약간 뜨더라고요. 근데 엣지가 있어서 그래서 이걸 제가 선택을 했고 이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아까 순정 매트에서 뒤꿈치 까졌던 부분 여기도 고무로 두껍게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도 운전하면서 뒤꿈치가 안 미끄러지더라고요. 딱 요 위치죠. 이렇게 뒤꿈치 가는.
브레이크 밟고 엑셀 밟고. 그래서 순정 매트도 하도 여기 뒤꿈치를 이렇게 하니까 저기가 이제 손상이 됐던 건데, 오늘 세차를 하는 김에 지금 운전석만 깔려 있는데 다른 좌석도 한번 바꿔볼게요. 조수석이랑 뒷좌석 매트도 같이 한번 바꿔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조수석, 여기 20mm라고 하더라고요. 되게 두툼한 편이고 순정 매트가 장착이 돼 있었습니다. 근데 조수석은 와이프밖에 안 타가지고 거의 깨끗해요. 인테리어 디자인적 통일성을 맞춰야 되니까 이것도 교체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그냥 여기 조수석은 따로 뭐 그런 게 없어요. 그냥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깔끔하게, 컬러가 이게 5가지가 있던데 그냥 블랙으로 했어요. 뭐 브라운, 레드, 그레이, 블랙 이런 게 있었는데 블랙이 제일 좋더라고요. 그래서 가장 순정틱한 거, 이건 뒷좌석용이에요. 뒷좌석은 근데 보시면은 확장형입니다. 확장형이 뭐냐면 가운데가 이렇게 붙어 있죠. 원래 이렇게 3piece로 돼 있잖아요, 뒷좌석이. 근데 이거는 이렇게 one piece 돼 있습니다. 뒷좌석도 벨크로로 돼 있어요, 순정 BMW는. 네, 왼쪽 먼저 깔고 오른쪽 깔도록 할게요. 이렇게 좀 꾹꾹 눌러주시면서 깔면 조금 더 딱 맞아요. 핏감이 이게 좀 두껍다 보니까 이렇게 눌러주시면서 까시는 게 더 좋습니다. 근데 코일 매트가 장단점이 있습니다. 이렇게 좀 뭐 깔끔한 외관, 약간 순정틱한 인테리어를 바꾸는데도 도움되는 장점이 있고, 또 먼지 포집력이라든지 이런 부분, 순정보다는 내구성이 좀 더 좋잖아요. 근데 그런 부분이 있는데 대신에 좀 세척이 어렵습니다. 세척이 청소기로 하는 데는 좀 한계가 있어요. 그래서 저거는 이렇게 미리 한번 이렇게 털고 그리고 나서 이제 물 세척하시고 건조하시는 게 좋아요. 사실 지금 제 차에 있던 건데 이게 뭐냐면 제가 이거 리뷰 한번 하려고 했었거든요. 요즘 차에 이거 많이 붙이시잖아요, 뒤에. 그래서 아, 이게 합법인가 불법인가 에 대해서 한번 리뷰하려고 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사놓기만 하고 리뷰를 못했어요. 보시면은 보통 이렇게 붙이잖아요, 여기 트렁크에. 근데 이게 불법이 아닙니다. 불법은 아닌데, 불법 구조물, 불법 부착물은 아닌데 웬만하면 2차 사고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건 안 붙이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이 리뷰로 끝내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인테리어까지 청소를 했고 매트까지 교체를 해봤습니다. 그러면 이제 거의 다 이제 세차는 끝났어요. 그리고 휠하고 타이어 닦고, 그러면 이제 세차가 쫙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의 MI인 BMW 530i M 스포츠 패키지 약간 관리의 날처럼 여러분들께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서비스센터 가서 정기점검도 받았고, 네, 정기점검 받은 기념으로 제 차 세차도 해줬습니다. 그래서 카본블랙 컬러는 뭐 관리하기가 그렇게 어렵진 않아요. 어렵진 않고 대신에 이런 약간의 열정과 에너지만 있으시다면 정말로 멋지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컬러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컬러 선택한 걸 너무나도 만족스럽게 생각해요. 뭐 화이트, 블랙 이런 컬러들은 어느 브랜드나 다 있잖아요. 그런데 이 카본 블랙이라는 컬러는 BMW 그리고 M 스포츠 패키지에서만 선택할 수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유니크한 그런 컬러가 아닌가. 네, 특히나 이런 스포티한 느낌 좋아하시는 분들, 그리고 캘리퍼도 파란색이에요. M 스포츠 캘리퍼는. 그래서 여기 있는 캘리퍼도 파란색이니까 이 파란색 캘리퍼랑 이 카본블랙 컬러랑 더욱더 매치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컬러 매치감도 참 좋지 않나. 그래서 이제 5 시리즈 제가 구입한 지도 거의 1년 다 돼가는데, 이제 1년 주행 후기도 곧 전달드릴 예정이니까 1년이 된 그때 또 한번 5 시리즈에 대한 리뷰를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리뷰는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자동차 읽어주는 남자 이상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